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테크윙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테크윙 정말 엄청난 기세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저점을 계속해서 끌어올려주고, 자, 끌어올려주더니 밑으로 살짝 매물대 소화해주면서 상단의 박스권 완벽하게 만들어주고 1바닥, 2바닥, 3바닥 잡아주니까 결국은 다시 한번 신고가를 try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위쪽 고가권 지금 39,100원 거의 4만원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자, 저가권 얼마였습니까? 대략 6,000원, 7,000원대였단 얘기죠. 근데 벌써 4만원대 못해도 지금 5배 이상 드시고 계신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이렇게 추세를 먹는 종목, 자, 수급주 잘 챙겨 먹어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오게 되면 크게 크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크게 드신 거 이 기억들 잘 가지고 계셨다가 추후에 반도체가 쭉 빠지잖아요. 그리고 1년, 2년 쭉 이제 밑에서 횡보를 할 겁니다. 자, 그럴 때 다시 한번 모아가지고 2, 3년 뒤에 우리가 또 크게 먹는 그런 기억들 다시 한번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우선 테크윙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까지 또 이제 계속해서 올라갈지 그리고 내려갈지에 대해서 그리고 수급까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차트 분석 위주로 말씀드릴 거예요. 자, 우선 여러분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 기본적으로 한번 보신다고 하면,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0.0 그리고 0.236, 0.382 구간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0.236 구간에 지금 기가 막히게 지금 바닥을 잡아주고 있다. 그죠? 그래서 요 구간 때 한 번쯤 매수를 해보라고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 구간 매수하고 수익, 매수하고 또 수익, 매수하고 또 수익, 계속해서 수익을 걷어주고 있죠. 이렇게 박스권에서 장기간 매물대가 겹치다 보면 어느 순간에 한번 슈팅 주면서 쭉 빠집니다. 자, 그럴 때 다시 한번 요런 구간들 27,000원 요러한 구간들 0.382 구간대 우리가 다시 한번 잡아볼 준비를 하면 좋고, 이러한 구간이 어떤 구간이다? 자, 요러한 구름대의 바닥 구간이기도 하다. 그래서 이렇게 구름대 밑으로 들어온다고 하면 추세는 꺾이지만은 그래도 다시 한번 하단 박스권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 추가적으로 잘 노려보셔야겠는데요. 또 마찬가지로 이 구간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매물대가 많이 비어있죠? 그래서 또 투매가 이루어진다 그러면 또 한 번에 미친 듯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 빠질 때도 미친 듯이 빠지지만 오를 때도 쉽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이야말로 트레이딩의 영역이고, 자, 지금 현재는 위아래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해주면서 단기 이동평균선들도 많이 꼬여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장기 이동평균선 6개월선 올라가고 있고요. 1년 이동평균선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지금 6개월선 올라가고 1년 이동평균선 올라가고 이러한 라인들이 지금 중간대 라인까지 다가오는 그 시점부터 서서히 조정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적당히 저점을 잡으신 분들은 분할 매수, 그리고 추가적으로 들어가실 분들 같은 경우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잡아볼 생각 한번 계획 잡아보시면 좋을 텐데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장기 이동평균선 자체는 살아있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특히나 한 달선 20일 이동평균선으로 봤을 때 한번 깨졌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고가권에서 계속해서 박스권에서 지금 물량대를 소화해주는 거기 때문에 물량대를 소화해주고 위쪽으로 갈지 아래쪽으로 갈지는 세력만이 결정할 일입니다. 하지만 반도체 사이클 지금 두 달, 세 달 내에 많은 피로감을 조금 쌓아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정리하시면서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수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완전히 팔지 말아라, 분할로 정리하고 위쪽으로 올라갈 여지 둔 이유가 바로 수급인데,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이렇게 금투 쪽에서 미친 듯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금투가 한번 들어오면 연속적으로 계속 들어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기금은 좀 팔고 있죠. 즉 서서히 기관들끼리의 지금 디커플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자, 금투의 수급만 빠진다고 하면 전반적으로 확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조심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큰 매도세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상방도 열려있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때나 싶어가지고 지금 외국인 쪽에서 물량 잡아가지고 다시 한번 고가권 팔아먹으려고 고가놀이에 참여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렇게 위아래로 횡보해주면서 박스권 그려 나갈 테니까 방망이 짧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박스권 매매도 가능하시고 추세 깨졌을 때 순간적인 낙폭과대도 가능하니까 자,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 잘 짜보셔야겠는데요. 항상 중요한 건 본인의 포지션 따라 많이 다릅니다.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런 구간 손절 구간이겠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오히려 비중을 실어가지고 추가적인 슈팅까지 먹을 수 있는 매수의 기회이기도 하니까 본인의 위치에 따라서 본인 평단가에 따라서 그 대응이 달라져야 될 텐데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난 잘 모르겠다, 내 평단가 대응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기본적으로 테크윙 돈을 쓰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세력의 평단가도 많이 높아졌어요. 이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